마스체니 자하드 유월 십삼일 업데이트 브리핑 내용입니다. 아주 강력한 전투력을 가진 신의 탑 신규 히어로 각성 마스체니와 함께 길드 시스템이 업데이트가 됩니다. 자, 일 번 신규 히어로 디 마스체니? 디 마스체니라고 읽어야 돼? 아, 마스체니 데이터야? 데이터. 아, 등신하라. 너무한 거 아니야? 등신하네. 자, 신규 히어로 마스체니데이터 화염 속성 무기 타입이고요. 무기 타입에 적 한 명을 공격력의 백삼십 퍼센트로 공격하고 한 턴간 보호막을 겁니다. 자, 적 한 명을 공격력의 이백 퍼센트 공격하고 외단 상태이면 공격력의 사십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를 준다. 그리고 외단의 기운으로 삼 턴간 공격력이 오십 퍼센트 상승하고 삼 턴간이에요. 무려 삼 턴간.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을 공격력의 이백육십 퍼센트로 공격한다. 외단의 기운이 사라질 때 현재 생명력이 사십 퍼센트만큼 감소한다. 외단이 약간 그거 같네. 제천대성 제아봉침. 각성 히어로 마스체니. 마스체니 데이터랑 마스체니랑 뭐, 아, 얘는 애기고 얘는 성인이야? 아니, 저 어둠 속성이고요. 원소 타입입니다. 힐다, 이번에 나온 힐다도 원소 타입이었지. 원소 타입입니다. 모든 적을 공격력의 팔십오 퍼센트로 공격하고 두 턴간 자신의 공격력을 삼십 퍼센트 증가시킨다. 일 체인이 모든 적을, 모든 적을 공격하고, 이 체인이 생명력이 가장 높은 적을 공격력의 이백십오 퍼센트로 공격하고 두 턴간 화상을 두 개 입힌다. 대상이 화상 상태라면 두 턴간 갑옷을 파괴하여 방어력 구십 퍼센트를 감소시킨다. 모든 적을 공격력의 백사십 퍼센트로 공격하고 각각 오십 퍼센트 확률로 한 턴간 기절시킨다. 대상이 화상 상태인 경우 구십 퍼센트 확률로 기절시키고 화상 한 개당 공격력의 삼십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를 준다. 괜찮네요. 이번 신캐들. 원래 신캐들은 다 좋지. 이거 약간 그, 그거 아니야?
노란 오월이 죽음에 이르는 공격을 받았을 때 시동되며 해당 턴은 에이치피 일 이하로 감소하지 않습니다. 이게 괴도리디가 자기 아군이 죽으면은 불사잖아. 에이치피 일 이하로 감소하지 않고 한 턴은 살아남잖아. 노란 오월 패시브가 마프랑 쓰면은 마프랑? 그러면은 얘가 노란 오월 패시브 받고 죽었다가 마프가 살리면 풀피가 아니잖아, 어차피. 그건 아, 아닌 것 같은데? 풀피가 아니라서 마프가 살려봤자 어차피 죽을 것 같은데? 마프가 살려봤자 아니야, 이거는? 아니지. 살리면은, 살리면은 풀피로 사니까? 살리면은 풀피로 사니까 다시, 근데 마프는 삼 턴간 그거잖아. 삼 턴간 살리는 거고, 그러면 에이치피 일 이하로 감소하기 직전에 죽지 않을까? 그래서 마프보다는 차라리 다크가 낫지 싶은데? 얘가 두 턴 안에 죽고, 두 턴 안에 죽고 나면은 다크로 그냥 다시 부활을 시켜서, 아니, 두 턴 안에 죽지는 않, 않으려나? 패스. 일단 길드 시스템 업데이트. 다가올 길드전을 준비하며 길드원들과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시스템이 업데이트 됩니다. 자, 내가 아까 좀 살짝 읽어보긴 했는데, 길드 교류는 초월 파편이랑 스킬 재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나 혼돈의 파편 없으니까 얘들아 준비해놔. 펭귄아 알았지? 자, 일 번 길드 미션. 길드 미션은 일 일 미션과 주간 미션으로 구성됩니다. 미션을 클리어하여 다양한 보상을 획득합니다. 길드 보상 중 길드 코인은 길드 상점의 상품을 구입하는 데 사용하, 사용되는 재화입니다. 길드 코인이 생기고요. 자, 우리 길드가 지금 사 다시 이예요. 사 층에 이 챕터인데 내가 오늘 보니까 삼십이 길드가 사 층에 사, 사 층에 사 챕터야. 사 층에 사 챕터라고.
그 봤거든? 사 층에 사 챕터인데 이번 주 아니면은 우리 랭킹 들 수 있을 것 같아. 열심히 해보자. 길드 상점. 길드 코인을 사용하여 다양한 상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제 티켓도 여기서 살 수가 있어요. 길드 코인은 길드 미션, 자원 교류, 미궁 출석 보상을 통해서 획득할 수가 있고요. 길드 상점 품목이 스킬 레벨업 재료 랜덤 상자, B급 강화용 아티팩트, A급 강화용 아티팩트, S 강화용 아티팩트, 에스에스급 강화용 아티팩트, 모험 티켓. 음. 길드 자원 교류는 초월 파편이랑 스킬 재료, 스킬 재료고 길드원에게 지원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재료 지원 요청은 하루에 한 번만 가능하고요. 다른 길드원의 지원 요청에 재료 지원 시에는 길드 코인을 보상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원 지원으로 일 일 최대 백오십 개의 길드 코인을 받을 수가 있네요. 자, 이제 길드 미궁의 출석 보상이 기존 이제 잔영 키트에서 길드 코인으로 변경이 된다고 하고요. 자, 더 높은 층일수록 길드 코인 지급량이 증가된대요. 그러면 우리가 빨리빨리 더 높은 층으로 가야겠죠? 신규 잔영이 업데이트 되고요. 자, S, 그 에스에스 앙숙과 절친 사이라고 이제, 아, 야, 야, 야! 모든 아군의 방어력을 십 퍼센트 증가시키고 피해의 이십 퍼센트를 자신이 대신 받는다. 동일 잔영 효과, 동일 잔영 효과 중복 불가하며 중복 장착 시 파티 순서가 느린 히어로에게 효과 적용. 어? 이런 거는 뭐지? 미수진 이런 애들이 껴야 되나? 미수진? 미수진이 껴야 되나? 라리더의 솔선수범. 생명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치명타 공격력에, 치명타 공격의 십이 퍼센트를 흡수를 한다. 자, 상처뿐인 제외라고 S잔영이네요. 전체 대상 공격 시 대상이 보스 몬스터일 경우에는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 미궁에서 쓰기 좋겠네. 그러면 미궁이나 강림보스 쓰기 좋을 것 같긴 하네. 그치, 탱커용이겠지 아무래도. 예, 이거는 일부 잔영의 수치가 상향 개선된다고 이렇게 잘 보시면은 어, 일부 뭐 잔영의 수치가 상향 개선된다고 합니다. 수치 이런 거 막 자세히 보는 사람 있나? 나는 숫자 보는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잘 안 보거든. 알아서 좀 자세히 봐, 보세요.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자, 시스템 개선 및 문제 수정. 장비 자동 장착 리스트에 신규 세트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아, 이게 세트 아이템 신규로는 아직 추가가 안 됐었구나. 헐. 헐. 아무튼, 음, 엔도르시 이거 문제, 문제 수정이고요. 동일 보스의 다른 종류 아티팩트는 장착 가능 시스템은, 오! 요거 말이 너무 많아서 그랬나 보다. 이게 유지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 그대로. 일단은 또 다음 주 돼봐야 알지. 이 주간 유지라고 했으니까. 이 주간 유지라고 했으니까. 아직 유월 오일에서 지금 일주일밖에 안 지났잖아. 네, 다음 주 돼봐야 알지. 음. 자, 마스체니 업데이트 기념 자하드 공주 큐브 이벤트 진행되고요. 요 큐브 이벤트가 진행되면서 동시에 오데트 이벤트까지 같이 진행을 합니다. 또 열심히 큐브 돌려야겠네요. 자하드 공주 큐브는 차원의 정수 다섯 개를 소비하여 오픈할 수 있죠. 자, 자하드 공주 큐브에서는 히어로 조각 혹은 완제 소환 시 마스체니 데이터, 하유리, 엔도르시가 높은 확률로 출현합니다. 자하드 공주 큐브에서 에스에스 잔영 소환 시 라리더의 솔선수범과 앙숙과 절신 사이가 높은 확률로 출현합니다. 자하드 공주 큐브에서 각성 히어로 조각 소환 시 높은 확률로 마스체니 기억 조각이 출현합니다. 자하드 공주 큐브에서 모두 획득 보너스로 하유리 조각이 출현합니다. 자하드 공주 큐브 이벤트 기간에도 일반 차원의 큐브는 계속 사용 가능합니다. 이거는 좀 잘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게 마스체니 자하드를 각성을 시켜야지 마스체니가 나오는 거지? 아, 마스체니 데이터가, 데이터를 각성을 시켜야지 마스체니가 나오겠지? 나오는 거겠지? 넘어가고, 차원 오픈 십 회, 골드 이십만, 이십 회, 정수 열다섯 개, 골드 삼십만, 오십 회, 정수 스무 개, 마스체니의 기억 열 개, 오십 회, 어, 백 회, 삼십 개, 기억 열 개, 백오십 개, 오십 개, 기억 스무 개, 차원의 정수 오십 개, 활력 에스에스 장갑, 각성 마스체니 열 개, 차-, 차원의 정수 오십 개, 활력 에스에스 부츠, 각성 마스체니 이십 개, 차원 오픈 삼백 개, 활력 에스에스 갑옷에 활력 에스에스 무기에 마스체니의 기억 삼십 개까지.
나는 무조건 뽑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괜찮은데 이거? 자, 매일매일 모험 티켓을 획득할 수 있는 길드 이벤트 미션이 진행됩니다. 과금? 뭐 패키지 좋은 거 있으면 아마도. 자, 길드 미션. 오. 아, 이렇게 길드 미션이 이렇게 미궁도전, 자금 기부, 길드원 자원교류, 보스 강림도전. 아, 이렇게 나오네. 이렇게 하면은 길드 코인이랑, 오, 괜찮네. 어, 길드 미션도 이거 있으니까 좀 재밌겠다, 이번에는. 이제 패, 그, 패치되고 하면은 이번 히어로 칸타레는 재밌을 것 같아요. 신규 패키지. 알찬 상품으로 구성된 신규 릴레이 패키지가 오픈됩니다. 마스체니의 감기 패키지 십일만 원. 기간 내 이 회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차원석 천오백 개, 차원의 정수 백오십 개, 혼돈의 파편 백 개, 승급재료 이천 개, 마스체니 일, 스킬 일반 재료 스물다섯 개, 마스체니 스킬 상급재료 열 개. 자, 마스체니데이터 시절의 패키지, 시절의 패키지 오만 오천 원, 기간 내 이 회 구매할 수 있고, 차원석 칠백 개, 차원의 정수 칠십 개, 화염의 파편 백 개, 레벨업 재료 백만 원, 마스체니 스킬 일반 재료 이십오, 스킬 상급 재료 열 개 이렇게 있습니다. 원 플러스 원 지르러 갑니다. 다들. 어, 이번에는 카페 반응들도 굉장히 좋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업데이트 브리핑을 마쳤습니다. 다들 마스체니 자드 뽑으러 가야죠. 고고!